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케이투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삼월 고삼 전국 모의고사 이십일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이십일 번 문제를 보시면 상수 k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좌표 평면 위의 점 A, B가 오직 하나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조건 가를 보시면 점 A는 곡선 이것 위에 있습니다. 제가 이 곡선을 에프엑스라고 이름 붙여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로그 이의 x 더하기 이 더하기 k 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점 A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은 곡선 이것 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제가 이 곡선도 이름을 주겠습니다. 지엑스는 사의 x 더하기 k제곱 더하기 이 하고 표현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점 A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점 A는 어디 위에 있겠습니까? 이 에프엑스 어떤 그래프입니까? 로그 함수입니다. 로그 함수 역함수를 갖습니다. 그러면 점 A는 A를 대칭 이동한 점은 어디 위에 있겠습니까? 에프엑스, 에프엑스의 역함수 위에 있겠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점 A 대칭 이동한 점 B, A는 어디 위에 있다는 뜻이죠. F inverse X, 즉 에프엑스의 역함수하고 지엑스 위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점은 F 역함수하고 지엑스의 교점이 되겠습니다. 이런 점 B, A가 뭐라고 했습니까? 오직 하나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역함수하고 지엑스의 교점이 오직 하나 있도록 한번 조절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럼 뭘 먼저 찾아야 되겠습니까? F 역함수 찾아야 되겠습니다. F 역함수 찾아서 지엑스랑 연립하겠습니다. 그러면 F 역함수를 찾기 위해서 x는 하고 표현하겠습니다. 이 식에 x는 하고 x하고 y의 자리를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표현되죠? Y 더하기 이는 하고 표현이 되는데 이의 x 마이너스 k제곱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y는 이의 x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이하고 f 역함수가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것하고 뭘 연립한다고 했습니까? gx 연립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사의 x 더하기 k제곱 더하기 이는 하고 표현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의 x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이하고 표현이 되고 다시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의 이케이제곱 하고 표현이 되고 이의 이엑스 넘어오면 이의 마이너스 k제곱 곱하기 이의 x제곱 더하기 사는 영 하고 표현되겠습니다. 제가 뭘 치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이의 x제곱을 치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의 x제곱을 제가 a라고 한번 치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a제곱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의, 이의 이케이제곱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케이제곱 곱하기 a 더하기 사는 영이라는 a에 대한 이 차, 이 차 방정식이 되었습니다. 물론 large a는 영보다 크겠습니다. 이 영보다 큰 a 값이 몇 개 있기를 원합니까? 오직 한 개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제가 다시 이걸 뭘로 해석하겠습니까? 맞습니다. 에이치에이라는 이 차 함수로 해석을 할 것입니다. 이 차 함수로 해석을 하는데 대칭축을 보세요. 대칭축이 어떻습니까? 영보다 큽니다. 대칭축 표현해보면 제가 여기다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대칭축 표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A는 하고 어떻게 표현되죠? A는 이걸로 나눈 것을 이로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간단히 정리 안 하고 이것이 양수인 걸 우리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 에이치에이라는 이 차 함수가 대칭축이 x가 영보다 큰 범위에 있습니다. a가 영보다 큰 범위에 대칭축이 있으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되면 좋겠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영보다 큰 범위에 있고 오직 하나의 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x축에 이렇게 접하, a축에 이렇게 접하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뭘 써야 되겠습니까? 판별식이 영이다 하고 쓰겠습니다. 어, 따라서 제가 판별식을 써보겠습니다. 판별식 b제곱 하면은 이의 마이너스 이케이제곱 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면 마이너스 십육 곱하기 이의 이케이제곱 이것이 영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양변에 이거, 이것을 한번 이것의 역수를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나타나죠? 일 마이너스 십육 곱하기 이의 사케이제곱이 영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따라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맞습니다. 사케이가 몇이면 좋겠습니까? 사케이가 마이너스 일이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이의 사케이 더하기 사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것이 영이 되면 좋겠습니다. 일이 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케이는 마이너스 일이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케이는 마이너스 일하고 나타났습니다. 우리 좌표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large A부터 천천히 구해봐야 되겠습니다. K equal 마이너스 일을 어디다 대입하죠? 다시 주어진 식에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사분의 일 에이제곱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사분의 일 에이제곱 곱하기 이 에이 더하기 사는 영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에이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입니다. 제가 부호를 잘못 썼습니다. 마이너스 이 제곱이 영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large A는 몇이라는 뜻입니까? 사라는 뜻입니다. large A 뭐였죠? 이의 엑스제곱이었습니다. 따라서 x는 몇입니까? x는 이가 되고 엑스 이를 대입하고 y를 찾겠습니다. 어디다 대입하면 좋겠습니까? x에 이, 여기다 대입하겠습니다. x에 이 대입하고 k에도 몇 대입하죠? 마이너스 일 대입해 보겠습니다. 따라서 지 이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지 이는 사에 이 그리고 빼기 일 더하기 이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사 더하기 이 해서 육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우리 지금 x, y 찾았는데 이거 실제로 어떤 좌표였습니까? b, a였습니다. 그렇죠. 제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리 실제로 b, a를 찾은 것이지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따라서 x, y 하고 찾았는데요. x, y는 현재 이, 육이 나왔고 이 점의 좌표는 b, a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a는 몇입니까? a는 육이고 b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뭘 구하는 거죠? 제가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 a는 몇이라는 뜻입니까? a는 육이고 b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 곱하기 b를 구하세요. 그러면 육 곱하기 이 해서 정답은 십이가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오직 한 점 존재한다라는 것을 두 그래프의 교점이 오직 하나가 되도록 하게 조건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이차 함수 근이 오직 하나가 되는 조건으로 해석해서 풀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